자, 문제풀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일단은 저 좌표 평면에 X축 위에 점이 두 개가 있대요. A, B. 네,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꼭지점 A인 포물선, 꼭지점 B인 포물선. 이게 포물선을 두 개를 줬거든요, 지금. 꼭지점이 이제 하나는 A고 하나는 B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줬는데, 이게 두 개의 그 포물선을 얘기를 할 때 뭐 초점에 대해서 지금 다 가르쳐 줬어요, 다시. 봐봐요. P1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정보를 좀 모아보면, 일단 P1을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여기요. 요게 초점이 B래요. 초점이 B래요. 여기가 꼭지점이라며요. 그 요 거리가 뭘 의미했어요? 이게 P를 의미했었죠. 그죠? 그럼 P가 2가 나와 있어요. 얘는 이미, 그죠? P가 2가 나와 있습니다. P가 2. 그러면 이제 P1에 대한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 y제곱은 4px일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다 이제 p 대신에 2가 들어가니까 y제곱은 8x 이렇게 되죠. 바로 나오죠. 그죠? 다음 볼게요. 자, 이제 Q에 대한 정보 이제 파란색으로 좀, P2, 파란색으로 좀 볼 건데, 얘는 이제 초점이 원점이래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됐냐면은 P2는 요건데 P2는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요 녀석인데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꼭지점이고요. 여기가 초점이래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만큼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포물선 그릴 때 한번 했던 거라 가지고 제가 요거 빨리 좀 하자 그랬는데, 자, X축 이렇게 있고 Y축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초점 여기 찍히죠? F, P, 0. 그 다음에 준선이 여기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준선이 여기 X는 마이너스 P 이렇게 나올 텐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있다 그랬냐면은 포물선을 꼭지점 잡고 이렇게 그리면 이게 1대 2의 B가 하나 있다 그러죠. 수직으로 올라갈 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간다. 여기도 1대 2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간다. 이렇게 했었죠. 그죠? 그게 지금 여기 1대 2 보이죠? 1대 2 요거요. 요게 어디 보이냐면은 여기 보여요. 여기 보세요. 꼭지점부터 초점까지 거리, 요거 1에 해당하는 거. 그다음에 여기 수직으로 위로 올라가면은 이 포물선 위에까지 거리는 요게 1대 2에 속한다고요. 1대 2. 여기가 있어요, 이게. 여기가 보세요. 여기가 꼭지점, 그죠? 여기가 꼭지점. 여기 초점이잖아요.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까지 거리. 이게 1대 2가 돼야 돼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떻게 풀겠냐면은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나오기를 얘기할 때 요 거리를 제가 A라고 둘게요. 요 거리를, 여기를 제가 A라고 둬볼게요. 여기를 A라고 두면 요건 두 개 합쳐서 A, 2니까 여긴 2-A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P1의 직선을 이제 우리가 아까 P 값이 2다까지만 찾았는데 실제로는 요만큼 평행이동 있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그러니까 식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P1의 이제 방정식이 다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P2의 방정식은 몰라도 사실 상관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우리가 배웠잖아요. 1대2 관계. 그 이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길이가 지금 2-a죠. 그럼 여기 길이가 요거 두 배예요. 그래서 여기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은 4-2a가 됩니다. 그죠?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 거예요. 저거 어떻게 풀 거냐? 자, 우리가 어차피 구해야 되는 건 삼각형 넓이고요. 그죠? 삼각형 넓이인데 뭐 삼각형 넓이에 대한 식을 좀 미리 짜보면은 이게 밑변이 여기 2였잖아요. 그죠? 2. 높이는 4-2a 곱하기 2분의 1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이제 약분 약분 되고 나면 요게 이제 삼각형 넓이에요. 때문에 우리는 뭐만 a 값이 얼마냐만 다 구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다 구했어요. 그죠? Y좌표를 요걸 이용해서 구해보세요. X에다 0 대입해서. 그럼 어떻게 돼요? X에다 0 대입해서 구해보시면은 y제곱은 얼마입니까? 아, 8a 이렇게 됐죠. Y는 얼마예요? 2루트 2a 이렇게 됐겠죠. 그죠? 요게 이제 얼마냐면은 0,2루트 2a 이렇게 되는 점이에요. 근데 이 길이랑 뭐랑 똑같냐면 요거랑 똑같다며요. 그죠? 계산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냥 2루트 2a랑 누구랑 4-2a랑 똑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하시면 돼요. A 값만 구하면 답이에요. 요게 답이 뭐라 그랬어요? 4-2a라 그랬잖아요. 그죠? 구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근의 공식 나옵니다. 이거 좀 귀찮아도 좀 해보시고요. 뭐 답이 이거였나? 뭐 그랬죠. 그죠? 다시 한번 꼭 풀어보세요.